오늘은 환경주일이자 교회력으로 보면 부활절 절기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다음 주일부터는 성령강림절 절기가 시작되기에 오늘은 부활절 기간을 마무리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회학교 자녀들과 함께 같은 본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을 기록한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마치 한 학기의 마지막 수업처럼 이 장면은 부활신앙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음을 준비하는 그런 전환점이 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은 사실 20장에서 끝을 맺어도 부족함 없는 완결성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한복음 20장 마지막에는 이 복음서를 기록한 분명한 목적이 담겨 있으니까요. 우리 요한복음 20장 30절에서 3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 구절로 요한복음을 끝맺는다 해도 매우 훌륭하고 의미 있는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이후에 한 장을 더 붙여서 요한복음 21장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요한복음 21장을 특별한 시각으로 해석해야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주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20장과 21장은 그 기술 목적이 다릅니다. 21장은 요한복음 전체를 요약하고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 이후에 새로운 미래를 열 사도들을 준비시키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21장은 요한복음 전체를 요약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 이후의 시대를 열어갈 제자들을 준비시키는 그런 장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시각으로 오늘 본문을 다시 딱 보게 되면 여러 장면들이 쉽게 이해가 됩니다. 오늘 본문의 무대는 디베랴 호수, 그러니까 갈릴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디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까? 갈릴리.
그리고 오늘 마지막 모습도 어디라고요? 갈릴리. 그렇게 예수님의 사역이 어디인지를 밝힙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우리 예수님께서 처음 부르실 때처럼 예수님은 다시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하시는 이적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십니다. 지난 3년간 그들과 동고동락을 했던 그 순간들을 다시 떠올리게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는 것을 요약하고 정리하듯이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은 곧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시지 않는 그 시대를 살아야 하기에 새로운 미래를 살아갈 훈련도 함께 받게 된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의 행적을 읽다 보면 이런 의문이 드신 적 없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왜 부활하셔서 곧바로 하늘로 올라가지 않으셨을까? 또 왜 40일 동안 이 땅에 머무셨을까? 더 나아가 그 40일 동안 왜 매일같이 제자들과 함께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간헐적으로 나타나셨을까? 여러분, 매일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다면 제자들이 더 많은 격려를 받았을 것이고 더 많은 응원을 받았을 겁니다. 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더 자주 듣게 되었을 겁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더 확신을 갖게 되고 주어진 사명 더 잘 감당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과 매일 만나지 않으셨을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잠깐 잠깐 나타나셨습니다. 어떤 때는 아무 말 없이 불쑥 찾아오시기도 하셨지요. 또 어떤 때는 제자들이 예수님인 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할 만큼 낯선 모습으로 다가오기도 하셨습니다. 또 어떤 순간에는 너무나 깊고 분명하게 다가오셔서 제자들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기도 하셨지요. 왜 그러셨을까? 왜 40일이나 이 땅에 계셨으면서도 왜 매일같이 제자들과 함께하지 않으셨을까? 이 질문에 대해 장로교 전통의 신학자 존 칼빈은 이런 통찰을 남겼습니다. 이 기간은 제자들의 믿음을 위한 훈련 기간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매일 제자들과 함께 계셨다면 제자들은 여전히 육체로 함께 하시는 스승이신 그 예수님에게만 자꾸 의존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에 머물렀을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앞으로 예수님은 더 이상 육신으로 동행하는 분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내주하시는 주님으로 경험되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매일 만나주시지 않았던 거죠. 이런 칼빈의 신학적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육체적인 동행에서 믿음의 동행으로 옮겨가도록 훈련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곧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더 이상 육신의 모습으로는 주님을 뵐 수 없게 될 제자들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을 신뢰하고 보이지 않아도 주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미리 믿음의 눈과 믿음의 귀를 열어주시기 위해 이런 일들을 하셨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와 비슷한 해석을 신학자 톰 라이트도 제시했습니다. 그런 자신의 책 마침내 드러난 하나님 나라에서 이 40일을 어떻게 말하느냐 하면 새로운 시대와 새로운 방식으로의 전환을 준비하는 시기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 강림을 통해 새로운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까지 예수님께서는 필요할 때마다 의도적이고 계시적인 방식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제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의 임재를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준비시키기 위한 거라는 거죠. 톰 나이트의 신학적 시각에 따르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미 새로운 창조의 몸으로 존재하셨기 때문에 이전처럼 육신의 방식으로 반복해서 나타나실 필요가 없었다 하는 겁니다. 오히려 이제는 제자들이 육체의 한계를 넘어선 영적인 현실, 성령을 통해 임재하시는 주님과의 교제를 경험해야 하기 때문에 더 이상 자주 만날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눈엔 예수님께서 아무 때나 무작위적으로 제자들과 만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우리 주님은 매우 의도적으로 또 목적이 있는 방식으로 제자들을 향해 다가오셨던 거죠. 여러분, 제자들은 곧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예수님 부재의 시대를 맞이해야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눈앞에 나타나셨다면 제자들 아마도 자립적인 신앙인이 아니라 계속 예수님의 눈치를 보는 그런 신앙인으로 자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죠. 지난주일에 우리가 도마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기억하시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바로 이 말씀이 그 40일의 의미를 잘 설명해 줍니다. 보이지 않아도 믿는 신앙, 느끼지 않아도 순종해야 하는 그 삶, 그 훈련이 이 시기에 이루어진 것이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간헐적으로 나타나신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예수님의 방식이 잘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요한복음의 기준으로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째 나타나신 장면입니다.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 도마, 나다나엘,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흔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부정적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많죠. 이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고기 잡으러 제자들이 나아갔구나. 어우, 제자들 사도의 사명을 잊어버린 게 아니냐? 이전 생활로 다 돌아갔네? 우리가 이렇게 부정적으로 제자들의 모습을 해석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그렇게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부활하면 갈릴리로 먼저 가 있겠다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부활하신 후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그럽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갈릴리로 먼저 가 계시니 제자들도 그곳으로 가라, 이렇게 전해라 여인들에게 말씀하셨죠. 그러니 제자들이 갈릴리로 간 것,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갈릴리에 왔지만 예수님을 좀처럼 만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허기진 배, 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그물질을 한 것이지요. 여러분, 갈릴리가 어떤 곳인지 잘 알죠? 갈릴리는 제자들의 고향이자 처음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바로 그런 장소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면서 3년을 동행했던 수많은 추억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갈릴리로 제자들을 다시 부르십니다. 첫사랑의 자리, 첫 부르심의 자리로 다시 초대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한번 빈 그물을 채워주십니다. 밤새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렇게 순종하자 물고기가 가득 그물에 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누가복음 5장을 떠올리게 하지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부르실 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밤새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 장면 우리 주님이 다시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기억을 뒤흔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때의 감격을 기억해라. 그때의 헌신을 기억해라. 그때의 나의 능력을 기억해라. 그러시면서 이 모습을 다시 보여준 거죠. 사실 갈릴리까지 오게 된 이 제자들의 마음은요, 빈 그물과 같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긴 했지만, 주님께서 갈릴리로 오라 그래서 갈릴리로 왔지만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막막한 상황입니다. 자신들의 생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입니다. 계속 어부를 해야 될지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막막했죠. 하지만 주님은 그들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다시 갈릴리로 부르셨고 빈 그물을 채워주시면서 근원적인 희망을 다시 되살려 주셨습니다. 믿음을 회복시키셨고 사랑을 새롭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제자들이 주님의 이 말씀을 떠올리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제자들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군요. 주님, 나와 늘 함께 해 주십시오. 이제 육신의 몸으로 주님이 보이지 않더라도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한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게 해 주십시오. 내 인생 빈 그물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도와주십시오. 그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십시오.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재의 시간, 엄밀히 말하면 보이지 않는 예수님, 그 예수님과 동행해야만 하는 시간을 맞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을 통해 제자들은 예수님이 여전히 자신들과 함께한다, 영적으로 자기와 함께한다, 이걸 경험하게 됩니다. 겉으론 보이지 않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이 영으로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이 확신이 들면서 그들은 신앙의 자리를 지켜내고 복음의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날 우리 인생이 빈 그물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달려왔는데 뭔가 남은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룬 것보다는 놓친 게 더 많아 보입니다. 아무리 애써도 결과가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다람쥐 쳇바퀴처럼 제자리만 계속 맴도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빈 그물의 시간과 우리가 마주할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빈 그물의 시간, 그 빈 그물의 시간은 부활의 주님을 믿고 의지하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훈련의 시간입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 있습니다. 뭐냐? 바로 우리 삶의 바닷가에 서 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그게 빈 그물을 맞이한 우리의 삶의 자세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물을 던지라. 그 음성을 듣고 그물을 던지는 믿음의 반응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우리 빈 그물을 채우기 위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때론 묵묵히 다가오셔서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시고 보이지 않아도 역사하시는 그 주님, 우리가 신뢰해야 되는 것이지요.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빈 그물로 그냥 두지 않고 이 빈 그물을 채우기 위해 계속 일하십니다. 그 주님을 신뢰해야죠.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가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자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다시 채워지고 믿음이 다시 일어나고 주님의 말씀 앞에 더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바로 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이 예배의 자리에서 다시 회복케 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많은 분들이 한 가지 숫자에 유독 관심을 갖게 되죠. 바로 제자들이 잡아올린 물고기의 수 153. 왜 하필 153마리일까? 모나미 153 볼펜 뭐 이렇게 떠올리실 텐데 이 숫자에 대해 여러 해석이 있어 왔습니다. 그 중에 어거스틴이 이런 설명을 합니다. 1부터 17까지 더하면 153이다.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해서 17까지 더하면 153이 되는 거죠. 그러면 왜 17까지 더하기 하느냐? 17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17은 10 더하기 7이잖아요. 10은 율법을 상징하고 꽉 찼다, 이런 숫자이고요. 7은 완전함과 은혜를 뜻하는 숫자이죠. 그러니 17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충만히 이루어지는 숫자다. 구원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숫자다. 어거스틴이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53마리 주신 이유가 뭐냐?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완전한 회복이 이루어질 것이다. 어거스틴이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이런 해석, 신학적으로 풍성한 묵상을 가능하게 하지만 꼭 그렇게 숫자에 우리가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152마리를 잡았다고 의미가 사라지는 건 아니죠. 154마리였다면 영적인 메시지가 사라지고 뭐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중요한 건 주님의 능력이 분명히 드러났다, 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앞으로 제자들이 감당하게 될 하나님 나라의 사역, 이 복음의 운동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어요. 그물이 비지도 않았어요. 이처럼 복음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 사건 이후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 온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교회는 날마다 새로워졌고 날마다 성장해 왔습니다. 물론 지금 교회가, 한국 교회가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은 여전히 살아있고 자라고 있고 열매 맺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빈 그물로 끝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교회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믿음도 물고기로 가득 찬 그물처럼 풍성하게 채워지기를 소망하며 복음의 주인이신 우리 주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예수님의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장면이 있죠. 그물을 채워주신 것만 해도 참 감사한데 예수님 직접 아침을 차려주시면서 제자들을 먹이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여러분, 우리 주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먹이십니다. 먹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섬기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일깨워 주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절대 빈 그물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면 주님은 우리의 그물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물론 그물이 채워진다고 하니까 꼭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생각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주님이 채워주시는 것은 삶의 의미이고 관계의 회복이고 사명의 회복이고 믿음의 회복이고 사랑의 회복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풍성하게 가꾸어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와 교제하시며 하나님 나라가 자라가는 그 기쁨 속에 우리 모두를 초대하시면서 동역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 빈 그물을 채우시는 주님과 함께 걸어갑시다. 우리의 삶의 해변에서 조반을 차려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마주합시다. 그 주님 앞에 다시 서서 다시 사명을 붙들고 믿음의 바다로, 복음의 바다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고백합시다. 주님의 모든 은혜였습니다. 고백합시다.